더 열심히 키우고 붉은 마루산맥 간다.
내일부터 열심히 키우고 저습지 가야지.
디즈너트님이 벨라스트라즈에서 일 퍼센트 남기고 전멸해본 경험 없는 이들은 채팅에 글도 쓰지 마라.
벨라스트라즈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남겨두고 전멸한 적이 있다. 그때 우리 전공이 정규 레이드 공대가 깨졌다. 그러니까 너는, 너는 채팅 치지 마라.
지로 다이로님이 실화.
그게 무슨 경험이냐. 잘못 배웠나?
디즈너트님이 오른손 도리깨검 왼손 무쇠폭군 들고 사냥해본 적도 없는 이들은 와우의 와자도 말하지 마라.
은근인데?
디즈너트님이 가족과 사랑 퀘스트 완료 해보지도 못한 이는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마라.
어? 전멸로 쓰고 그 다음에 시프트. 저분 재밌는 것 같은데?
와우님이 냐서버 삼십 찍었다.
그렇다고 전부 다 반말하지 마라. <laughs> 왜 갑자기 말투가 전부 다 외국인 같은 말투냐. 이해한다, 지금 이해한다.
디즈너트님이 우체국장 말로온 상자 열기 두려워서 바로 솔룸 수도원 가버린 이들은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마라.
이해한다, 이해한다. 이해, 양변을 했다. 어? 반전.
디즈너트님이 재봉약초 채집으로 핑크레 가죽칼 득한 적도 없는 이들은 채팅에 손도 얹지 마라.
핑크의 가죽칼 얻으려고, 어?
와우님이 역시 가투.
핑크의 가죽칼 얻으려고 내가 상층을 사천만 번 갔다. 뭐 아냐?
디즈너트님이 아식한디 먹고 제압크리가 뭔지도 모르는 이들은 전사하지 마라. 디즈너트님이 티브에 불타는 롱소드 먹고 경매자의 팔백 골에 올려 단 이 분 만에 판매해본 적도 없는 이들은 부캐도 만들지 마라. 디즈너트님이 저습지에서 육십이 용가리 잡고 하나검 먹고 와우플포에 올려 조회수 이백 회 댓글 칠십이 개 받아본 적도 없는 이들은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마라. 디즈너트님이 오십삼.
뭐, 뭐 들렸어? 디즈너트 너트 지금 뭐 들려서 뭐가 오십삼이야?
너트님이 로크아미르 일로미시스 들고 정신분열 크리 천오백 떠본 적도 없는 이들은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마라.
로크 아미르 일루미시스 들고 정신분열 크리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마. 어, WOW Classic 버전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 웨우라는 게임은 옛날부터 이천사 년도 때부터 있었던 게임이고요. 어, 저 육십만렙 시절, 어, 클래식 버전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웨우는 다 아시죠? 예. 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다른 말로 웨우라고 부르죠. 음. 숨어 숨어.
디즈너트님이 사령관 모그레인 살리기 전에 화이트메인 녹인 적도 없는 이들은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마라.
어이씨.
우리 부심 때.
디즈너트님이 사냥꾼으로 필비 먹어본 적도 없는 이들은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마라.
넌 죽었다. 너 사냥꾼인데 필비 왜 먹었냐? 어? 내가 너 때문에 내가 씨 필비를 그때 먹었어야 되는데 그때 네가 먹는 바람에 내가 어, 필비 먹는데 두 달이나 걸렸다. 내 계정비 물어내라. 만 구천팔백 원 곱하기 이.
디즈너트님이 승리가 가장 쉬웠어요. 업적 아라시전장 이백 대 백구십구로 이기기 해본 적도 없는 이들은 전장 신청하지도 마라. 선셋 현진아빠님이 쐐기 십 단에서 힐하다 쫓겨나 보지 않은 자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말라.
전멸 짱이다 진짜. 겁나 떠들어야지. 십 단에서 삼, 삼 분만 쫓겨났어. Including Shaman or Leaved me. 북미섬에서 두 번 쫓겨났는데 안도로스 일반에서도 어, 뭐 한 번 죽고 나서 접속하니까 있는 입구더라고.
디즈너트님이 줄파락에서 장트라제 술트라제 먹어본 적도 없고 합체해본 적도 없는 이들은 채팅도 치지 마라.
자, 전부 다 떠드세요. 전부 다 떠드세요. 음, 카드 게임
아킬레님이 상트라제 장트라제 합체가 술트라제겠지.
걸렸다. 알겠니? 상트라제와 장트라제를 합쳐야 술트라제야. 으아!
해광에서 주는 제뿔석 지팡이만한 게 없죠. 디즈너트님이 가시덤불 골짜기 트롤 여상냥꾼과 호랑이의 사랑이야기 사십칠 장 다 모아본 적도 없는 이들은 와우의 와자도 꺼내지 마라. 선셋레드님이 그걸 모은 게 미친 짓이다 말하지 말고 자세요. 선셋레드님이 마스크 갑자기 왜 쓰세요? 평추방송님이 말하면 안 돼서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선셋레드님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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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평추방송님이 여섯 시까지요. 선셋레드님이 평추방송 안 보면 말하지 마라.
좋다. 어우, 멋지다. 음.